팍! 어, 치봐봐 임마. 자식아!
널 기다렸다고.
자, 이번에 좀 덱 바꿔야 된다 이 말 아닙니까? 맞아요? 마신족을 쓰지 말라며. 어, 천 퍼센트 증가 있는데 천 퍼센트? 야, 천 퍼센트인데? 얘네가 빡세다고요? 빡세나? 빡세요? 팡, 붕. 와, 안 죽었대. 어, 인내라고? 어? 구천밖에 안 돼. 얘들 뭐야? 생긴 건 어디 거지같이 생겨가지고 겁나 세네? 오, 실화네 이거? 피 차는 것 좀 봐. 이 자식들 봐라. 팍. 오케이. 자, 이 정도 되니까 이제 좀 재미가 붙네. 어? 오토 같은 거 이제 딱 끄고. 자, 가보자. 세게 때려야 된다. 각오해. 촤, 크다. 좋습니다. 자, 심연딜 들어가자. 들어가자. 니가 필살기 쓸 수 있나 못 쓰나 보자. <laughs> 야, 얘들아, 어디서 임마. 어디 저 시골 전사들 같이 생긴 것들이 우리 정예부대를 일곱 개 대죄를 감히 임마 넘봐. 어? 좋았어? 빡! 자스가 십삼만 오천 알겠나? 어? 뭐 인연 확인 같은 거 안 할게. 야, 야, 요리 먹을까 이제 살, 살짝 내가 요리 먹어야 되나 이 생각 좀. 야, 먹을게, 먹을게. 이때까지 이제 요리 없이 했는데 어디 시골에서 이제 나도 이제 어디 취직할 데 없나 하고 올라온 그런 애들 있잖아요. 어? 먹어. 필살기 다 막혔네. 어, 우리 그런 거 확인 안 해요. 확인 안 하고 들어가야 또 제맛이니까. 시골 전사들이랑 보스만 빼고 다 할만하다. 아, 오히려 그 시골 전사들이 장난 아닌가 보네. 자, 이제 그 무섭다는 십오 층입니까? 십오 층 바보야? 너들 아까 십오 층 너무 겁줘가지고 약간 약간 내가 좀 <laughs> 바로 필살기 한 번 만들게요. 정말 피 많아요? 핸드릭슨 한 대 맞아라. 그럼 일단. 아, 부활했네. 부활했고. 어? 와, 아프다. 어, 어, 꽤 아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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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근데? 퍽! 어? 약한데? 퍽! 어, 약한데? 와, 단단하다. 어, 단단하다. 어, 파직? 어? 파크닥! 오케이! <laughs> 팍! 아이구야, 끝났뿐네. 이십 층, 이십 층 이제 뭐 문제 있어요? 이십 층 문제 있습니까? 어, 문제 많아? 이십 층 문제 많아? 한번 봅시다. 자, 이제는 약간 나도 이제 진심을 다해 싸워야 돼. 디버프 없어질 때마다 오십 퍼센트 피가 찬다고? 이 디버프 대가 안 되네. 어, 이십 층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오케이. 공격 시 대상의 필살기 이제 한 칸. 어? 필살기도 쉽지 않겠는데? 야, 시골 전사들 나왔다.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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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긴장 좀 풀어져가지고 옛날 얘기 좀 하고 있었는데 시골 전사들을 지금 출연했습니다. 임마도 좀 세다 이거 아니야? 맞죠? 네가 아까 왜 그렇게 세냐? 너 뭐 있길래? 받는 피해 사십 퍼센트 감소, 턴 종료 시에 방어력 삼십 퍼센트 증가. 돌았구나. 야, 뭐 개성이 뭐 십 개보다 더 센데. 개성이. 개성 봐봐. 턴 종료 시마다 방어력 삼십 퍼센트 증가야. 이거는 일곱 개 되죠. 십 개를 능가했네. 네가 십 개를 능가한 놈이었구나. 어, 이 형이 못 알아봤다. 미안하다. 시골 십 개. 아, 이게 십 개였구나. 시골에서 온 십 개. 나 몰랐네. 처음 봤다. 어.
<laughs> 마크당 자석들아 봤어? 마 비기 한 장으로도 너가 시골 시골 식개들아 잘 가라 임마. 시골 식개들아. 시골 식개 빠이빠이. 아 좋아요. 아, 때려서 미안해. 시골 식개 발음이 욕 같다고요? 왜? 조금 강하게 해볼까 발음을. 이런 시 착한 애들이에요. 이런 개삼두들아. 어, 갠데 머리가 삼두야. 어, 개삼두 좋다. 어, 어감 좋아. 어, 징글징글했다 야 우리. 어? 진하게 싸웠다. 에? 저게 또 시골 출신 언데드인가 보네. 시골 언데드. 주로 시골에서 올라오게 생긴 애들이 좀 세다. 아, 내가 시골 시골 전사 마을 이장님이라고. <laughs> 시골에서 굉장히 건강한 식단을 하고 어, 좋은 공기에서 쫙 연습하고 이제 드디어 올라온 거야. 나도 출세해 보겠다고. 겁나 세지. 그러니까 어, 야, 시골 이장님 나왔다 이제 드디어. 그 시골 이장님이 올라온 딱 그 모습이잖아. 이 형님이 이제 엄청 출세한 케이스죠. 시골 이장님이 약간 졸이는데 요번에 이제 약간 기도 메타라는 거 아니야. 기도 메타. 그죠? 이제 그 이십 층인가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어, 여해를 좀 뒤로 빼놓을게요. 부활 개성을 함부로 그렇게 초반부터 쓰면 안 되고, 내가 뭐 선턴 잡거나 이래야 되는 건 아니죠. 선턴 잡아야 돼요 혹시? 맞아보면서 생각 좀 해볼게요. 땀도 좀 나고 기름이랑 땀이랑 이제 아름답게 지금 부비부비 하고 있어요. 자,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 이장님. 와, 개쫄이네. 덴젤 이장님. 신캐로는 안 나오고 저렇게 하셨다 이거네. 어여 형. 오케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때려주셔서. 아우, 아. 자, 필살기 바로 만들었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비기는 두 장 있고 빡하당 치뿌고요. 덴젤리 피 얼만데? 삼십구만. 자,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가보자. 로메라 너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다. 흐잇 풀 카운터. 어디 갔노 애들? 야 얘들아. <laughs> 야 이십 층 무섭다며. 오 뭐야 반격이 부식이가 뭐하냐? 야 씨. 야 뭔데? 야 이십 층 시골 이장님, 이장님 그 공기 좋은 데서 조금 더 훈련 좀 더 하고 오셔야 되겠어. 어? 형님아. 아씨. <laughs> 자, 오늘 채팅창 반응 좋다. 와, 끄끄끄 반응 좋다. 어, 이장님 허리 다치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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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구나. 이장님 허리 다치셨는데 내가 그걸 풀카운트를 때리고 도끼를 찍어본 거가. 어? 내가 지금 일 층부터 올라왔잖아. 우리 다들 봤지? 근데 제일 쉬웠는데, 이거 이러노. 원턴킬이었나? 원턴킬. 원턴킬 어때요? 원턴킬. <laughs> 아이, 또 왜 흑우 왜 나오노? 어? 아, 이장님 무릎도 다치셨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갖고 내가 너무 세게 때렸네. 아, 이장님 똥 싸고 계셨는데 내가 뒤에서 덮친 거야? 아, 똥 누고 계셨구나. 방금 이렇게, 나는 이렇게 딱 하고 있길래 멋있는 줄 알았지. 근데 뒤에서 똥을 뻥뻥뻥 싸고 있었네. 뭐고 유디티들 훈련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똥을 그냥 이렇게 해야 될 때도 있다더만 약간 그런 느낌? 이제 그만 놀려드리고 그만 놀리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십오 층에 이제 어떻게 갖고 이대로 가면 되나? 이대로 가면 돼? 올라갑니다. 자, 이십이 층이 좀 빡세대. 어, 시골 전사들이다. 시골 전사 맞지? 시골에서 올라오는데 식개보다 더 세. 그런 느낌? 시골 식개 리턴즈인가 이러면서. 야, 오늘 너무 재밌다. 어. 야, 우리 구찌도 드립 잘한다. 어, 드립 재밌어. 자, 좀 살살 때리지 마봐. 우리 시골 식개 그, 봐봐, 레벨이 백구십이, 이백이야. 어? 일곱 개 대죄. 자네들보다 우린 더 힘든 수련을 쌓았지. 시골에서 좋은 공기, 유기농 식단을 하면서 근력을 키웠던 것이야. 그래서 우리는 매턴 종료 시마다, 어 깜짝이야. 어, 어, 너무, 너무 세셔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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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들이 매턴 종료 시마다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laughs> 엄청난 개성을 달고 나온 시골 십 개입니다. 어, 쫄이는데 이거 안 죽으면 어떡하지? 풀 카운터! 구십이만이 나왔는데 안 죽는다고? 파락 파락 안 죽고요, 안 죽고요. 파파 빠까닥. 와, 시골 십 개들 진짜 존경한다. 어, 저거 우리 일곱 개 대죄 영입하면 안 되나? 여덟 개 대죄, 아홉 개 대죄, 십 개의 대죄, 십 개의 대죄 괜찮네. 어? 아우, 빠크다 임마. 어? 야, 시골에서 근력을 좀 더 키워와야 되겠네. 너가 훈련이 좀 모자라. 유기농 식단 좀 더 해라. 너무 채식만 한 거 아니야? 소고기를 좀 먹어줘야 돼. 아, 반갑습니다. 오늘의 생방 마지막 층에 도달했습니다. 이십오 층. 여기도 이제 마신족이 주는 피해 천 퍼센트, 천 퍼센트가 있지만 마신족이 맞지 않고 우리 농계가 먼저 맞겠다, 이 말씀 아닙니까? 자, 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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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장님들이 또 나오네. 아, 이 마을 이장님 아들이야? 아, 마을 이장님 아들. <laughs> 오, 약간 어, 갑옷을 걸쳤는데도 약간 시골틱한 외모가 좀 남아있는 것 같네. 그래. 어, 때려라. 오케이. 와, 역시 우리 시골 아들이 이걸, 야, 판단력이 좋아. 우리 시골 아들 농계를 때려줍니다. 너무 착하죠. 파크당 하면 다 죽을라나? 다 죽었으면 좋겠는데 안 죽으면 극한 살상. 오케이. 야, 다 어디 갔냐? <laughs> 얘들아, 너희들 다 어디 갔어? 자, 끝났다, 끝났다.
이겼네.
어, 이겼다. 어, 어, 어 잠깐만. 살살 살살 살살. 어, 야, 야, 시골. 어!
안돼, 필살기.
필살기 없어졌어.
아빠 필살기를 그냥 한꺼번에 썼어야죠.
한꺼번에 쓸 걸 그랬나? 미안하다. 어? 어! 로멜 죽겠다 이번에. 로멜 죽고. 이거 뭔데? 대단한데 얘 이거? 어? 필살기 없어졌다.
필살기 안돼. 아, 제가 뺏어가서 제 필살기밖에 못.
<laughs> 팍! 와, 백만! 백만! 부탁 좀 하자. 아! 아, 잡는다. 니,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오늘. 그냥 다시 올라오는 게 빠를 것 같아. 뭐. 아니, 다시 올라오면 확실히 깰 수 있는 덱 있어요? 날개킹, 요정deck, 요정deck 한 가봐. 빡! 와, 와라락 차크다. 와, 몇 대 때리노 임마들. 와, 내려갔다 오자. 그래, 파티 변경. 아유, 자, 이거는 이제 심연빨로 어떻게 해보겠다 이거죠. 지금 심연 팍! 우와, 끝났다. 야, 끝났다. 아, 중간에 그 시골 언데드까지 녹아붙는데? 봤나? 자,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다시 올라왔습니다. <laughs> 뭔데? 자, 이제 이십오 층에서 몰살 나갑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아, 가보자. 이장 아들 또 왔냐? 구태식이 돌아왔구나. 돌아왔다. 어, 몰살 당한다고요? 내 시면들 한번 불로 한번 지져보겠어. 이장 아들. 야, 요정들아 좀 버티, 버티봐봐. 야, 와, 이거 일 점 사네. 똑똑하네. 야, 이거. 어, 일 점 사 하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가 너거?
오케이, 고맙다. 어, 고맙다. 자, 필살기 가보자. 자, 자, 기대한다. 킹아, 어, 너만 믿는다. 가보자. 찹! 자, 삼만 오천. 자, 심연, 이게, 흡, 팍! 자, 이십오만, 이십오만 심연 들어갔고요. 빡! 아. 자, 약간 다른 건 뭐냐면요. 약간 아까 부부사기단보다 나은 건 뭐냐면, 심연은 아직 깔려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심연 딜은. 자! 개성 방금 빠졌지? 뭐, 누구 개성, 뭐 개성 빠졌다는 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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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본 것 같은데 내가? 어? 어차피 잘한테 잘하면, 아니, 세, 세 칸 다 줘볼게요. 자, 오케이. 자, 심연딜 다 자빠지고요. 팍! 어, 치봐봐 임마. 심연딜 한 번 더 있지? 한 번 더, 아니, 끝은, 끝이가. 아, 심연 끝났어요. 자, 필살기는 깎을 수 있어요. 얍! 하고 한 번 잡겠다, 야. 이거 날려나? 빡! 자스가. 오케이. 자, 어, 어, 괜찮았던 것 같아. 괜찮았어. 야, 와, 킹카드가 안 뜨노. 킹카드. 어! 어! 잠깐만, 이러지 마세요. 왜 킹카드가 안 뜨노? 이거 랭따 한번 해볼게요. 팍! 자스가. 팍! 마! 저거 충분히 세네. 어, 오케이. 참고합시다. 지금, 지금 원트예요. 지금 원트만에 이거, 이거 잡으면, 야, 아까 그 부부 사기단으로 내가 거의 한 십 트 정도 실패했잖아. 십오 트 정도 실패했나? 그 정도 실패한 거를 원트만에 잡을 수도. 어! 와! 카드 없어졌다. 와, 필살기 없어졌다. 아, 자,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합시다. 요거 랭따 하면서 필살기 견제. 자, 요정덱 원트 클리어. 이게 성공만 한다면 거의 그 유튜브 제목 각이야, 이게. 아, 씨, 안 되나? <laughs> 영상각 좀 뽑아주라. 전화 들었어요. 어, 형 좀 뽑아주면 안 돼요? 이렇게 하자. 와, 이거 필살기를 만들까? 아니면 랭따를 시킬까? 저 뒤에 실버 카드 한 장, 아, 충분히 버틸 것 같지? 아닌가? 우리 필살기 두 개 가지고 한번, 필살기 두 개 있으면 이번 엘레인 죽을 것 같아. 엘레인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엘레인 거를 쓸게요. 엘레인 거 쓰고 봐봐봐, 요거 쓰면 합쳐지고 새 카드를 많이 받는데 헬브랑 거 잘 받아고 이성 딱 뜨면 이거 킬각 나오거든. 킬각 나오거든. 맞지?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자, 요렇게 필 깎고요. 팍! 팍! 랭다까지 시켰어. 그럼 이제 어 브론즈 카드 두 장이잖아 어차피. 자, 아, 쉣. 카드 삭제. 카드 삭제가, 아, 또 필살기 삭제네. 씨. 아, 또 똑같은 고민이 들어왔네. 아, 요번에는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걸로 견제하느냐, 랭따 및 견제까지 다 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요거 쓰면서 랭따 및 견제 다 하느냐, 아니면은 헬브랑 궁 채우면서 랭따까지 하느냐, 이거거든. 맞지? 그 정도로 압축해 볼 수 있겠지. 헬브랑 궁 채우자. 궁 채워도 사라진다고? 근데 그게 운이 좋아서 헬브랑 안 때릴 수도 있잖아. 자, 요즘 무슨 회의를 하면서 게임을 하니까 재미는 있다, 야. 팍, 팍. 자, 랭타까지 들어갔고요. 자, 그래, 그래. 야, 차라리 걔 때려. 걔, 아! 전체기. 삭제가.
저 개, 아, 아깝다. 씨, 이거 삼성 합쳐졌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이거 잘하면? 자, 헬브람 이걸, 헬브람 이걸. 팍! 어! 야, 저 피가! 야, 이거 한 번만 살려줘 봐봐. 자라야, 한 번만 살려줘 봐봐. 한 번만. 끝났지? <laughs> 요정적 원트 클리어 됐나? 됐나? 내가 이거, 야, 나 이거 포기하기 눌러도 다시 잡을 자신 있어, 이게. 아, 진짜로. 내 포기함 눌러볼까? 포기함 눌리볼까? 내가 다시 할 수 있어. 내 지금 다시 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니까. 그 심연딜 봤지? 다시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튕기면 유튜브 가기로 다시 잡을 수 있는데, 내가 어, 요정덱 원트 클리어라는 그 매력적인 한 문장 때문에 내가 잡는다. 알겠죠? 어, 알겠죠? 어? 포기 누르라고. 아이, 아이, 그러지 말죠. 내가 그 매력적인 문장 하나 때문에 갑니다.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퇴근하자. 와, 와, 야, 이걸 헬브람이 이거를, 야, 헬브람아. 이야! 자식아! 와, 으아! 아, 잡았다. 요정덱이 나온 것 같은데, 요정덱이? 어? 요정덱이 나온 것 같아요, 요정덱. <laughs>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구스마일.